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주호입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세나테크놀로지입니다. 오늘 세나테크놀로지 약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좀 나왔어요. 윗꼬리 아랫꼬리 둘 다 달려있는 상황이고, 지금 바닥을 이 구간부터 다지면서 자, 오일선 돌파하면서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금요일에 하락, 그리고 오늘 다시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이 구간에 대해서 우리 주주님들 상승과 하락 이 박스권에 대해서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지금 추세 전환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조금씩 들어오면서 준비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십오 일, 자, 보호예수 상장 후 십오 일에 대해서 보호예수 물량 나온다고 무조건 오늘 하락 나오는 거 아니라고도 설명을 드렸었죠. 세나테크놀로지가 사실 상장 이후에 자, 음봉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서 단기적으로 주가가 좀 빠지긴 했어요. 여기에 대해서는 모멘텀이 살짝 부족했기 때문인데, 결국에 이런 하락이 공모를 받은 사람들 이 매도를 좀 불러 일으켰던 거고, 당시 매수했던 이 손실 보고 있는 사람들도 이 하락은, 연속되는 하락은 사실 버티기가 쉽지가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구간에도 마저 손절하신 분들도 계시고, 지금 세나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이 유통 물량이 삼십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굉장히 작은 상태에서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시도하는 상태다. 거래량을 폭발적으로 늘려갈 텐데 사실 이 윗구간에는 이 매물대가 많지가 않습니다. 자, 최소 단기적으로 여기 윗구간, 자, 여기죠. 자, 제가 체크해 놓은 이 윗구간까지는 빠르게 올라갈 수가 있다. 열린 구간이 많이 남아있고, 세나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어떤 기업이죠? 이 모터사이클하고 자전거 등에 쓰이는 이 핸즈프리 통신기를 만드는데 이 팀 통신기 시장에서 세계 일 위를 지금 찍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삼 분기 영업이익 설명드렸었죠. 자, 오십사억 원. 전년 대비해서 오십오 퍼센트가 증가하면서 영업이익률이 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자, 삼 년간 영업이익률이 꾸준히 십 퍼센트가 넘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상황이고, 이 무선통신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산업용 웨어러블, 이 스마트 기기까지 개발을 하면서 제조 공급까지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미 이 유럽하고 이 북미 지역에 어때요? 판로를 확보가 됐다. 이거 계속해서 상승 재료로 충분합니다. 요것만으로도 해외 진출 그리고 해외 매출이 꽤 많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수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은 자, 초반에 어때요? 상장하고 나서 기타 법인 외국인 기관계 금투까지 해갖고 기타 금융이 매도세가 좀 컸었죠. 자, 상장 당일에 이런 식으로 물량을 던졌다? 자, 이거 자 보시면은 기타 법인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수량 매도를 한 게 좀 보일 텐데, 자, 이 매도세가 일단 뭔지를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오버행 물량이 시장에 나오게 된 겁니다. 자, 매도 물량, 자, 지금 이게 확실히 소화가 되지 않으면은 계속 매도세가 좀 나올 수밖에 없다.
여기에 따른 보호예수 물량을 확인을 해볼게요. 자, 보시면은 세나테크놀로지 공모가 오만 육천팔백 원, 그리고 보호예수 기간이 여기에 있죠. 그리고 우리가 봐야 될 거 상장 후 십오 일. 자, 오늘 이 점 구 퍼센트 그러니까 십육만 오천 주가 나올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 어떻게 됐어요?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상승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사실 물량이 어느 정도 소화가 됐기 때문에 주가를 지금 바닥을 잡으려고 하는 상황이고, 그래야지 바로 반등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신규 상장하는 종목마다 전부 다 상황이 조금씩 다릅니다. 자, 그러니까 각 종목에 따라서 특징적으로 움직이는 부분이 있어요. 일단 overhang 물량에 대한 부분을 살펴본다면은 지금 나올 수 있는 물량이 많이 나오긴 했습니다. 하지만 섹터 전환이 지금 될 수 있다라는 거, 이거 체크하셔야 되고, 세나테크놀로지 현재 차세대 스마트 헬멧 개발 추진으로 매출까지 지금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거기다 수익 증대까지 개선될 수 있다는 부분, 주가를 올릴 수 있는 모멘텀은 이미 형성이 됐어요. 그리고 사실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재료는 갖다 붙이기 나름이고, 이 시점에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는 유통 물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거래량이 조금만 나오더라도 크게 상승 가면서 상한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하락형 매집을 갖고 세력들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지금 이 구간에 대해서 추세 전환을 시키려고 하느냐, 이 의도를 잘 파악한다면은 손실 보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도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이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구간이 지금부터 나오게 될 텐데, 왜 지금 상승의 시작점, 추세 전환의 출발 선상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다 평단가가 많이 다르시겠지만 이제 추세 전환을 한다고 했을 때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빠르게 들어가셔야 되겠죠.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이 대응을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한번 치고 나갈 때 강하게 치고 나갈 거기 때문에, 왜냐면은 지금 시세 분출된 적이 보시면 없단 말이에요. 신규 상장주인데 상장 당일에 잠깐 올라갔던 거, 이만큼 올라갔던 거를 제외하면은 지금 세력들 시장에 대해서 관심에서 조금씩 멀어지고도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더 편하게 올릴 수가 있다. 집중해서 여기서부터 대응한다면은 우리 수익 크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손실 보고 계신 분들도 이거 빠르게 수익 전환하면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다. 신규 상장주 특성이 뭐예요? 자, 이 박스권에 있죠. 그러면서 변동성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이 변동성을 잘 이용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 이 차트 흐름, 세나테크놀로지 관련된 차트 흐름, 이런 수급 호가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파악해서 대응을 도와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또 어디까지 끌고 가갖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까지도 이런 부분 정확하게 헷갈리지 않게 가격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 이 타점에 대한 부분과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재료들까지도 관련된 일정 놓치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 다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 믿고 따라오실 분들, 세나테크놀로지 함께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오삼공 공공팔구 세나테크놀로지의 세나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부분 관련돼서 뭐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절대 이런 거 없어요. 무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부담 안 가지셔도 되고 편하게만 요청해 주시되 무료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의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 구간 어떤 식으로 대응하냐에 따라서 향후 여러분들 계좌 수익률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 세나테크놀로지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이 매도점, 매도가까지도 제가 실시간 잡아드릴 텐데 앞으로는 매수 매도 관련해서 걱정을 좀 놓으셔도 되고 이 변동성 나오더라도 이거 이용해서 우리는 수익 극대화로 만들 겁니다. 정확하게 저와 함께 기준 세워서 지금부터라도 대응 제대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오삼공 공공팔구 세나테크놀로지의 세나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께 순서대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답장 여러분들 잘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고 문자 하나 안 보내셔서 이 중요한 구간이에요. 이 타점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기회에 날리지 마시고 꼭 요청해 주세요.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제가 진행을 도와드릴 거냐면은 영상으로 브리핑 드리기 전에 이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매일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종목하고 이 문의주신 종목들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같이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 서조 타점 알림, 종목명 디앤디 파마텍, 매수가 얼마, 총 비중, 일 차 매도가 얼마까지, 이 매집을 위해서 매도 얼마까지 제가 브리핑 드렸고 지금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단체 문자로 지금 도와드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돈을 받거나 그런 거 없어요. 백 퍼센트 무료고 최근에 디앤디 파마텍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좀 도와드렸죠. 자, 아직 단톡방, 단톡방에 들어오지 못하셨던 분이나 이 종목 대응 아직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 알림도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 종목의 그룹에 없으셨던 것 같으니까 제가 이런 부분 추가 등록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있는 소통번호 보이시죠? 오오삼공 공공팔구. 자, 이 번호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번호랑 같은 번호입니다. 오오삼공 공공팔구. 자, 이 번호로 관심 있으신 종목명 종목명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종목명마다 그룹 따로 만들어 놨어요. 거기에다가 추가 등록시켜 드리고 있다가 타점이 오게 된다, 이런저런 소식들, 호재 악재 나오게 되면은 제가 준비하고 있다가 바로 전체 발송 드리고 있습니다. 모르시는 번호라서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꼭 한 번 더 기억하셔갖고 틈나실 때 확인하신 다음에 이 매수에도 그리고 매도에도 대응하시고 꼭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이 대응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은 저는 돈 받지 않습니다. 받으면 안 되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오로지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사실 이 내용은 단톡방에서도 이미 말씀드린 내용인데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자, 희망은 원하시는 분들만 이 단타 종목 기획을 지금 다시 하고자 자, 설명을 한번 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제 가장 스트레스 받으실 때가 이 매수 잡으실 때, 그리고 어디에요? 이 매도 잡으실 때잖아요. 이거 진짜로 내가 싸게 사는 거 맞는지 더 싸게 살 수 있진 않은지 이런 이 고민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서 같이 잡아드렸던 이 내용 같이 한번 보여드린 건데 일부 종목만 제가 좀 가져왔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 이전에 제가 문자를 먼저 보내놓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종목당 수익률 궁금하시는데 수익률 사실 보수적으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좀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더 잘 나올 때도 사실 더 많기 때문에 자, 이렇게 진행하시면은 여러분들 도움 많이 되실 거고 보내드린 대로 그대로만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제가 이 매집선 그리고 매물대 쌓여있는 것까지 전날 저녁 때 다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린 거기 때문에 그대로만 하시면 되고, 자, 일부 지금 종목만 제가 갖고 온 거예요. 사실 무분별하게 아무 종목이나 들어가지 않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 이유가 일정 그리고 이 스케줄 이런 명확하지 않은 종목도 일단 제외되기 때문에 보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이 부분은 확실히 처음 설계 때부터 가져가는 부분이고, 말씀드렸듯이 종목명, 추천일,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최근에 왜 상승하고 있는지 이 데이터 그리고 추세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까지 설명되어 있는 거 추가로 더 드릴 겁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일정 날짜까지 스케줄까지 정확하게 상승 요인까지 제가 명시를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까지 분석해 놓은 종목들 자료들 같이 다 보내드릴 거예요. 필요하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일공 삼삼오공 공공팔구 이 번호로 수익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발송 처리 드릴 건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가 이렇게 문자만 보내드리면서 끝이 아니라 이 대응까지 제가 직접 해드릴 거예요. 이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할 거고, 당일 단타인 경우는 이 매수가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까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이거에 대해서 일정 진행 상황에 따라서 딱 맞춰서 여기까지만 매도가 먹고 나오는 건데, 이게 이 스케줄, 이 스케줄 매매에 대해서도 가장 일정이 늦지 않고 좋고 이 수익률까지도 명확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너무 만족하실 건데 반드시 여러분들께서는 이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기억하셔갖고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현재 지금 이 기업들 이 일정 스케줄까지 보면서 이 재료 모멘텀까지 보면서 타점 잡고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 하셔갖고 좋은 성과 좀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